어이, 거기 누구 담배 있으면 하나만 줘라. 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. 어?
갈 때 가더라도 건강하게 가는 게 좋죠.
얼라이브 싱싱하죠 하루가.
얼마라고요?
예, 사장님. 이게 액수가 좀 되는데요.
총액만 불러요, 총액만.
사백이십.
사, 사백이십억?
아니요, 사백이십만 원.
기사님, 맷돌 손잡이 알아요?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. 맷돌에 뭘 집어넣고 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. 황당하잖아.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. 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어이보단 비타민이 없죠.
얼라이브 싱싱하죠 하루가.
일로 와, 이 새끼야, 일로 와!
아! 빨놈이 어디서 손을 함부로 놀리었노? 어? 너그 서장 어딨어? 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? 어? 내가 임마! 너그 서장이랑 어저께도 밥도 먹고 어? 사우나도 가고 어? 막 다 했어 이 새끼야!
한 가지를 안 하셨네요. 비타민을 안 드셨어요.
얼라이브 싱싱하죠 하루가.
일로 와 이 새끼야, 이 새끼가! 어? 야! 저 새끼 잡아!
이라 이 씨발! 대한민국 학교 까라 그래!
까기 전에 비타민 뚜껑부터 까세요.
얼라이브 싱싱하죠 하루가. 얼라이브 싱싱해요 생기가. 하루 한 알 쌩쌩 비타민. 얼라이브.